변의 길이의 특징이 있어.
여기가 다 같다.
가장 긴 변은, 응? 응?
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작아야 돼. 얘가 더 커야 돼. 이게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야. 기본적인 게. 그리고 나서 삼각형 종류에 따라서 이제 성질을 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예.
자, 첫 번째 삼각형 변은 몇 개로 가지고 있다?
세 개예요.
세 개로 가지고 있고, 삼각형을 만드는데 조건은 첫 번째가 네 각의
방향, 내가
내각이 백팔,
합이, 이 네 각이라는 거는 네 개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백팔십 도.
안에 있는 각을 얘기하는 거랬어.
예, 알아요.
백팔십 도가 되는 거고, 이 세 개 중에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아야 돼.
작다.
이렇게 생기지 않으면 삼각형이 안 그려져요 라고 일 학년 때 작도할 때 배웠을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삼각형에는 종류가 어, 그냥 이 두 가지 조건만 가지고 있는 삼각형이 있고 이름이 붙어있는 조-, 삼각형이 있어.
직각삼각형.
어, 네가 좋아하는 직각삼각형.
저 직각삼각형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직각삼각형 조건에,
음,
자, 직각삼각형을 먼저 보고 또 뭐가 있어 종류에?
음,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이 등.
또 뭐가 있지?
평행사변이요?
삼각형.
그거
<laughs>
제일 많이 중요한 거 뭐야?
사다리꼴.
정사각형, 아니 삼각형.
아니, 삼각형이라니까. <laughs> 정삼각형.
아니, 예.
가장 기본 특징이지?
네.
잠깐. 직각삼각형의 성질. 뭐다?
각이 내가 한 내각이 각
한 내각의 몇 도다?
구십, 구십.
육십. 네.
구십 도.
<laughs> 아니, 구십 맞았어.
어? 구십 도이다. 이렇게.
아,
아,
자, 이등변 삼각형은
이 등.
두 변이 같다.
두
변의 길이가 같다.
변의 길이가, 자, 그럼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다.
모든 변의 길이가 같다. 같다.
자, 그래서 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서 양, 두 각의 크기도 어떻다?
같다.
얘는 세 변의 길이가 같으니 세 각이 모두 육십 도로 같다.
변의 길이가 같다. 같다. 아니, 육십 도를 굳이 써야 돼요?
정삼각형을 써야지. 세 개가 같으니까. 얘는 두 개만 같은 거야, 여기. 자, 그래서 얘네 둘이 플러스 되면 뭐가 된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알겠지? 직각이면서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구십 도여서 여기가 몇 도? 사십오 도, 여기도 사십오 도 이런 삼각형의 특징이 나오는 거야. 일단 먼저 삼각형 하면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 이게 없으면 안 돼. 알겠지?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있어. 하품하지 마!
뭐 할 거예요. 헤헤헤.
합동 조건. 자, 합동 조건이 특, 크게 몇 개 배웠냐면은 S, A, S 합동, A, S, A 합동, 그래, 에스에스에스부터 줄게.
S.
이거 중학교 일 학년 작년에 배운 내용이야.
음,
합동 조건 세 가지였어. 근데 여기에 하나 더 플러스 된 것이 직각 삼각형 합동 조건이 나올 거야. 그래서 네 번째가 알에이치에이 합동 조건, 알에이치에스 합동 조건 이렇게 나올 거야.
두 개
더 플러스 되는 거야. 자, 그게 뭐냐면, 자, 에스에스 합동은 세 변의 길이가, 어, 세 변의
같다.
길이가 같다.
길이가, 아니, 대응하는 세 변의 대응변이, 응, 다시 좀 더 자세히 쓰면 세 개의 대응변이 같다.
같다.
그러면 A, B, C 삼각형이 합동 조건 A prime, B prime, C prime 얘가 자, 색깔별로 해줄게. 자, 얘는 얘랑 같은 거고 에이씨는 얘랑 같은 거고 비씨는 얘는, 얘는 얘랑 같은 거고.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같다 나오는 거고, 에스에이에스는 두 개의 어, 대응변과 그 사이각이 같다. 자, 무슨 말이냐면 두 개 삼각형이 이렇게 있지.
여기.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사이 여기 이렇게 같아야 된다고.
그, 가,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S, 에이에스에이 합동은 한 변과
두,
양끝각 두 개로 안, 안 하고 양끝각이 같다. 그래서 얘는 삼각형이 같고 끝각인 얘랑 얘랑 같고 여기는 얘랑 같고 이렇게 다른 데가 같으면 안 돼. 근데 얘랑 이렇게 가르쳐주면 백팔십에서 얘네 둘 빼주면 여기 알 수 있지?
네.
그렇게까지 해서 알 수 있어. 그래서 합동 조건을 쓸 때 어떻게 쓰냐? 얘는 A, B, C 합동 A prime, B prime, C prime 이게 순서대로 다 나와야 돼. 자, 그럼 알에이치에이하고 알에이치에스는 언제 나오는 거냐면 조건 자체가, 문제 자체가 직각 삼각형에서야. 그러면 R이 빗변을 얘기해. 아, 저기 직각. H가 빗변을 얘기해. 음, 그래서 직각 삼각형에서 직각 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같고
빗, 빗변의
잠깐, 빗변의 길이가 같고 한 상, 직각이 아닌 다른 한 각이야. 한 각의 크기가 같다. 자, 이거는 이제 무엇을 얘기하냐? 직각삼각형이랬어. 이렇게 직각. 직각삼각형이고 A, B, C, A prime, B prime, C prime 세 개가 합동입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직각삼각형이 아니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조건이 직각이어야 돼. 두 번째 조건이 뭐가 같아야 된다고 그랬어, 금방? 빗변.
빗변이,
빗변이 얘야. 알겠지? 비스듬하게 있는 걸 빗변이라고 그래. 자, 그 다음에 다른 한각이 같아야 됩니다.
음,
그랬어. 다른 한각. 어, 구십 도가 아닌 다른 한각. 그러면 여기가 같아도 되고 이 밑에가 같아도 돼. 상관은 없어. 하지만 같은 대응각이 같아야 돼. 대응각이 같아야 돼. 대응각이란 게 무슨 말이야? 자기랑 같은 위치에 있는 거, 도형에서. 그래서 이거는 알에이치에이 합동입니다. 우리 여기에서 말하면은 응, 뭐 에스에이에스 합동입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연결이 될 수도 있어. 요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봐봐. 삼각형에서 얘네 두 개의 각을 알면 자연적으로 누구도 알 수 있어? 얘도 알 수 있어. 그러면 한 변과 양끝각이 같습니다라는 예가 나오니 안 나오니? 나오잖아. 한 변과, 한 변과 양끝각, 한 변과 양끝각.
아,
알에이치에이 합동은 무슨 합동도 된다?
A,
에이에스에이 합동도 됩니다야. 알겠지? 얘는 요렇게도 돼. 자, 그 다음에 지금 세령이 잘 들어야 된다.
듣고 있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 다음 시간에 지금 내가 해준 것처럼 나한테 설명하라고 할 거야.
안 돼.
각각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연습 많이 해갖고 와야 돼.
네.
자, 하품하지 말랬어.
어떻게 알았지?
<laughs> 자, 그러면 자, 얘도 일단 조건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길이가 같고까지는 똑같아, 얘도.
어, 슬퍼짐.
그 다음 뭐가 같아야 되겠어?
각. 아, 변, 변, 변.
S가 뭐야? 변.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다가 더 추가가 되는 거야. 자, 직각삼각형이면서 빗변의 길이가 같아야 돼. 어? 자, 직각이랬네. 직각. 직각. 빗변의 길이가 같아야 된다고 그랬네. 빗변의 길이가 같아. 그 다음에 다른 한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된대. 그러면 이 에이씨가 돼도 되고 비씨가 돼도 돼. 대신 뭐가 돼야 돼? 대응변이 돼야 돼.
알겠지? 됐어?
네.
이게 알에스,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등변 삼각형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나올 거야. 이등변 삼각형 우리 지금 했잖아. 얘를 각을 이등각했습니다. 수직이 됐습니다. 라고 여기까지 했어. 얘네 둘이 같고 여기 각도 서로 어때?
같아요.
같다라고 배웠지. 그러면 얘를 삼각형 두 개로 따로따로 봐봐. 무슨 삼각형 되니?
직각삼.
어, 직각삼각형 되지.
예.
그럼 빗변의 길이 같다라는 거 나와 있지, 여기에.
네.
빗변의 길이 같다라는 거 되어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직각이라는 거 되어 있지.
네.
그지? 그럼 문제에서 어, 각이 같느냐? 이 이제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더 너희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에이디가 어때? 똑같이 있지. 붙어 있으니까 자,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에서 선분 에이디는 뭐가 된다? 공통이 되니까 길이가 어떻단 얘기야?
같다.
같다라는 소리야. 알겠지?
예.
그러면 얘는 조건이 노란색과 핑크색을 주어지고 직각이라는 거 주어진 상태에서 보면 알, 에이치, 에스 합동이 되는 거야. 변의 길이 같으니까. 알겠지? 어? 알에이치에스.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이건 문제에 따라서 조금씩 말이 바뀌는 거니까 이 지금 내가 말한 이 내용을 이해를 먼저 해야 돼. 이게 이해가 돼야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이러고 나서 닮음이라는 걸 배울 거야. 알겠지? 자, 닮음은 합동 조건하고 다른 게 차이점이, 자, 달, 합동은 뭐야? 뭐라고 배웠어, 우리가?
똑같이.
합동은 뭐였대? 합동은. 합동과 닮음의 차이점.
음.
자, 합동 금방 전에 배, 계속 배웠어. 서로 넓이와 크기가 같아서 겹쳐야 돼. 그래, 안 그래? 넓이와 모양이 같다야. 그래서 겹쳐져. 그런데 합, 닮음은 모양이 예, 같고 어, 크기는 달라. 정삼각형인데 오, 오, 오인 정삼각형과 삼, 삼, 삼인 정삼각형은 닮음입니다라고 표현. 어때? 안 겹쳐지지?
네.
넓이가 안 같지? 하지만 모양은 어때? 같지?
네.
이게 닮음이야. 이제 이런 걸 배울 거야. 닮음의 S자를 이렇게 뒤집어 놓은 걸로 배울 거야.
이해됐어?
네.
자, 여기까지 연습 많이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아, 지금까지 한
네. 팔 쪽,
외곽.
팔 쪽이야, 친구.
친구 들어보세요.
예.
자, 외곽. 외곽이라는 거는 뭐야? 어떤 도형에서 자, 우리가 여기 점 찍은 건 다 안에 있지.
바깥에 있는. 밖,
삼각형 안에.
내각,
내각이야. 외곽은 얘를 밖에를 보는데 대신 어떻게?
밖에 있는 거.
직선으로 그어서 직선으로 그어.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그어서 어, 얘 지금 점을 찍은 거와 백팔십 도를 이루고 있는 옆에 부분을 봐야 돼. 얘하고 합해서 백팔십 도가 되는 부분이 누구야? 얘가 되든지, 아이고, 얘가 되든지, 얘가 되든지 또는 얘가 되지. 그치? 자, 이거랑 백팔십 도 이루는 거는 얘가 되든지 얘가 되든지지. 그 다음에 얘랑 백팔십 도 이루는 애는 얘가 되든지 얘가 되든지지. 이해됐어?
네.
자, 그러면, 그러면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 되지. 또는 둘이 더해서 백팔십 도 되지. 어느 쪽을 봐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그지? 자, 그러면 내가 이제 문자를 조금 조금 해서 얘를 A라고 쓰고 얘를 B라고 쓰고 얘를 C라고 놓을게. 어. 자, 그럼 점 하나는 누구의 크기 값이랑 같을까? 점 하나는? 자, A랑 B랑 C랑 더해서 몇 도라고 그랬어?
백팔십 도요.
C하고 파랑색 점을 해도 몇 도라고 그랬어?
백팔십 도요.
세령이 이해돼?
네.
자, 그럼 여기 C가 서로 똑같이 있지?
네.
백팔십 똑같이 있지? 그럼 얘랑 얘랑 어떻다 서로?
같다.
그래서 외곽 성질로 얘가 같다가 나오는 거야.
같다.
그럼 빨간색도 어때? 여기 핑크색도 누구랑 누구 더한 거랑 같다?
C랑 B.
C랑 B 더한
그렇지. C하고 B하고 더한 거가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 보라색은 얘는 점은 본인 빼고 나머지 생각하는 거니까 A랑 C. 알겠지?
예.
그러면 봐봐. 이 바깥에 있는 외곽 다 더하면 A가 두 개 나오지? B가 두 개 나오지? C가 두 개 나오지? 다 더하니까 몇 도 돼?
백팔.
삼백육십 도. 두 개씩 나온다고 그랬잖아. 자, 외곽의 합은 뭐가 된다? 항상? 어, 삼백육십 도가 된다.
삼백육십 도.
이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운 거야.
그럼 직사각형일 때도 삼백육십 도인 거예요?
다 똑같죠? 도형이 다.
모든 도형의 외곽의 합은 삼백육십 도야. 외곽을 볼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거냐면, 자, 이번에 영상을 좀 찍어야 돼.
에?
종이 좀 줘봐. 종이 길다란 거 뭐 아무거나 에이포 용지 하나만 주든지 색종이 있어도 줘.
저 종교. 그럼,
아무거나 줘.
어, 저희 집이 아니었으면 몰라요.
아무거나 줘봐. 여기에 종이가 이렇게 있지. 응, 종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종이를 같은 부분만 이렇게 접을 거야. 내가 종이를. 자, 그러면 자, 지금 똑같은 종이를 접은 거야, 내가. 똑같은 종이를 접었지. 같은 종이야. 얘 피면 이 바닥에 있는 종이의 넓이와 다르니?
달라요. 같아요.
같은 거지. 같은 부분 얘를 이렇게 접었다는 내용이니까 어디 부분을 접었는지 지금 보여주려고 좀 한 거야. 자, 얘를 요렇게 생긴 부분을 요렇게 접었어. 그러면 접었었을 때, 자, 같은 부분, 자, 이 부분 접혀진 부분을 좀 사인펜 하나 줘봐. 지금 접혀진 부분을 색깔로 이렇게 칠했어. 표현을 한 거야. 지금 무엇을 알고자 하는 것인지 이야기하는 거냐면, 자, 색깔을 지금 핑크색으로 보이지? 이 부분이 접었다 폈다 밑바닥을 접은 부분이야. 접혀진 부분 서로 때 같은 것입니다. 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겠지, 일단.
네.
그지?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하면 접힌 이 각과 여기 원래 있던 이 각이 서로 어때야 돼?
같다.
같지? 그지? 여기까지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파란색 하나만 줘보니 여기에 보면 얘를 여기 밑에 지금 여기 이렇게 선이 같지? 여기 같은 부분 이렇게, 이렇게 잡았어. 밑부분하고 길이 잡은 거야.
예.
그러면 억각, 번개, 억각.
직각.
지금 여기 밑에 파란색 줄과 위에는 서로 어때?
억각.
평행이지? 서로 평행이지?
네.
네.
평행에 이 핑크색 점과 억각인 부분이 어디가 되겠어?
아래.
얘가 되겠지.
예.
그지?
네.
그지? 자, 파랑색, 여기 핑크색 부분과 억각으로 파랑색인 여기 부분이 어떻다 서로?
같다.
핑크색하고도 같지?
네.
자, 색깔로 봐봐. 무슨 삼각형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면?
직각형.
직각, 아, 직각을 보는 게 아니지. 각을 봐야지. 무슨 삼각형 돼?
지금 색깔 봐봐. 자, 봐, 다시 접혔어. 각을 접었어. 서로 같지? 억각으로 여기다 같아. 둘이 각이 어때 서로? 같지? 네. 그럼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이거, 이거 삼각형.
직각, 에, 직사, 직각,
이등변!
직각,
조금 생긴 밑바닥에 종이를 놓았어. 이 종이를 이쪽으로 이렇게 접었다고. 접어서 모양이 위로 올라가, 지금 얘네가 지금 그거야. 아, 얘를 이쪽으로 접을게. 지금 니네 문제집에 있는 거. 얘, 얘를 이쪽으로 접은 거야. 아래쪽으로.
넵,
아래쪽으로 접었었을 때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된대. 얘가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얘랑 접힌 부분이 이렇게 같다고. 그 다음 여기 잘랐었을 때 뭐가 된다? 억각되니까 억각으로 이렇게 같다고. 뭐라고?
아,
그래서 무슨 삼각형 만들어진다? 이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이등변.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알겠어?